네, 안녕하십니까. 네, 조건 검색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어, 장기 투자할 때 장기 투자할 어, 종목을 좀 검색해주는 어, 장기 투자 어, 조건 검색식입니다. 어, 일단은 검색식을 이제 성과 검증을 한번 해, 해볼게요. 어, 장기 투자이기 때문에 어, 연도를 이십, 이십 년으로 하고요. 어, 이때부터 이제 종목을 검색해서 돼서 어, 매매를 했다면 어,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최고 이제 요거 이제 푸드웰은 최고 이제 백사 퍼센트, 티제이 미디어는 백이십칠 퍼센트, 화성밸브는 칠십육 퍼센트, 어, 제이엠티 같은 경우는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푸드웰 검색 동원수산, 어, 동원수산은 최대 십칠 퍼센트네요. 그리고 티제이 미디어 백이십이 퍼센트. 어, 종목이 새로 계속해서 나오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어, 선익 시스템, 선익 시스템 십이월 삼 일 날, 이십이, 어, 이십 년 십이월 삼 일 날, 어, 종목을 이제 매수했다고 하면 최대 삼백육십육 퍼센트, 이십 년 십이월 사 일 선익 시스템 삼백칠십일 퍼센트, 어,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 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일월 일 일 신진 에스엠 백팔십팔 퍼센트, 한일화학 백이십구 퍼센트입니다. 이십일 년 일월 사 일 제이엠티 육십오 퍼센트, 신진에스엠 백팔십사 퍼센트. 이월 달로 가보겠습니다. 이십, 이십일 년 이월, 이월 사 일 중앙에너비스 백구십칠 퍼센트, 엔이육률, 엔이육률이 대단하죠? 칠백육십구 퍼센트입니다.
어, 금연 이십일 년 일 년 동안에는 삼백십, 삼백십오 퍼센트고, 어, 이게 이제 현재까지, 어, 이제 수익률을 보면 칠백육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서전기전 삼백칠십이 퍼센트, 어, 이월 사일 기준으로 봤을 때 현 시점에서 삼백칠십이 퍼센트입니다. 자, 여기 이제 새롭게 나온 게 아세아텍, 아세아텍 현 시점에서 삼십삼 퍼센트, 세니트가 현 시점에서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이십일 년 이월 팔 일 서전기전 삼백팔십칠 퍼센트, 에이엔능률 칠백팔십삼 퍼센트입니다. 삼월 달로 가보겠습니다. 삼월 달 삼월 팔 일 동원수산 현 시점까지 하면 현 시점에선 이십이 퍼센트, 세니트 현 시점 사십오 퍼센트, 아세아텍 삼십팔 퍼센트입니다. 음, 삼월 달에는 이렇게 검색이 되고요. 사월 달로 넘어가겠습니다. 사월 달 삼월, 아, 사월 구 일, 어, 검색된 게 없네요. 그러면 검색된 게 없고요. 사월에는 검색된 게 없네요. 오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월 일 일 종목이 안 나오네요. 유월 이십이 년도 일월 달 보겠습니다. 자, 이십이 년 일월 이십육 일 원림 이십구 퍼센트, 한일화학 사십팔 퍼센트, 원일특강 십일 퍼센트, 케이씨, 케이씨피드 백이십사 퍼센트, 삼진 오 퍼센트, 에이치케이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어, 여기에 이제 또 특이한 게 있네요. 엠피케이, 엠피케이 사십삼 퍼센트, 에이치케이 삼십오 퍼센트, 어, 이렇게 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장기 투자로 가기 때문에, 어, 올해 일월 달부터 이제 검색된 거기 때문에 이게 이제 일 년을, 일 년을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연도를 한번 십구 년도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십구 년도, 그러면 일월 달, 뭐, 아무 시점이나 보겠습니다. 자, 십구 년도 일월 달 중앙에너비스 구십이 퍼센트, 국영 지엔엠 오십칠 퍼센트, 야, 여기 이제 유신이 좀 또 어, 특이할 만하죠. 유신이 이제 현 시점으로 하면 어, 최고 최고 이제 백칠십사 퍼센트네요. 그러면 이제 요게 이제 일 년 동안 끌고 나갔으면 유신 같은 경우는 백칠십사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아, 이렇게 보입니다. 저 유신 여기서도 이제 백육십팔 퍼센트 좀 하락을 했었는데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에는 어, 어, 지금 일월 달 같은 경우는 이제 에너지 쪽, 그 다음에 뭡니까 이거 원자재 쪽이네요. 원자재 쪽이 좀 있는데 뭐 철강이라든지 흥, 흥구석유, 흥구석유 백칠십삼 퍼센트입니다. 우리넷 백일 퍼센트. 어, 이렇게 어, 이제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한 이제 종목 검색이 좀 이렇게 됐는데 어, 단 이제 마이너스가 없죠. 마이너스가 없는 반면에 그래도 좀 또 어, 최고 최고 수익률이 사 퍼센트짜리도 있기는 있네요. 이게. 네, 이렇게 해서 좀 봤고요. 그러면 이제 요게 이렇게 된 거고 어, 이번에 이제 검색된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일봉을 한번 봐야겠네요.
원림 조금 좀 하락, 하락하고 있죠. 그러면 여기서 하락해서 이제 바닥을 이제 찍었냐? 아주 어, 요거 이제, 이제 이제 바닥 찍었죠. 바닥 찍어서 저 엠에이씨디가 좀 올라가면 좀 이제 좋아질 것 같습니다. 케이씨피드, 어, 이렇게, 이렇게 큰 높은 성장을 한 다음에, 어, 다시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것도 이제 바닥을 찍고 다시 엠에이씨디가, 어, 여기서, 어, 돌아 나오면, 어, 이게 회복하기 한, 한 이 주, 삼 주 정도 좀 걸릴 것 같네요. 어, 주봉상 보니까, 어, 요게 이제 다시 이제 반등하려고 하면, 아, 이 주, 삼 주 정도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근데 또 중장기적으로 좀 봐야 되니까요. 아, 요것도 동원수산 같은 경우도 지금 아직 이제 하락이 어, 멈추지는 않았습니다. 엠에이씨디가 지금 하락 divergence를 하고 있죠. 여기서부터 계속 추세가 좀 빠졌어요. 이제 이런 부분이 있는데, 어, 요거는 좀, 요 추세가 이제 돌아 나올 때, 그때 이제, 어, 매매 포인트로 한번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요런, 요런 자리죠. 요런 자리에서 매매 포인트를 해서, 어, 중장기적으로, 어, 갔다고 하면, 어, 이렇게 보는 거죠. 어, 그래도, 어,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해서 그래도 최대, 어, 그래도 백 퍼센트 가깝게 삼 년 동안 했다면 이제 백 퍼센트 가깝게 했고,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매집하고 모아갔다고 하면, 예를 들어서 매집하고 모아가서 뭐 오천만 원 정도, 오천만 원 정도 투자를 해서, 어, 삼 년 뒤에, 삼 년 뒤에 이렇게 투자를 해서, 어, 원금, 원금에, 원금에 이제, 원금의 이제 백 퍼센트를 좀 수익을 본 거죠. 어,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 성격 급하신 분들은 이런 장기 투자가 좀 하는데 되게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근데 좀, 좀 느긋하게 장기적인 측면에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면 되고, 이 검, 검색식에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어, 이 종목을 이제 투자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미래에 이제 성장 가치성을 좀 따져봐야 됩니다. 이제 미래 이제 성장 이제 가치성을 따져볼 때, 원림 같은 경우는 어, 여기 쌍용 자동차하고도 좀 관련이 돼 있고, 케이씨피드 같은 경우는 좀 식량난 그쪽에 좀 관련이 돼 있죠. 그다음에 동원수산도 마찬가지로 이제 좀 식량 쪽 그쪽에 좀, 어, 좀 연관이 됐다고 보고, 엠피케이, 엠피케이 같은 경우는 이게 뭐 자동차 충전 그건가요? 네, 이건 이제 섹터를 잘 모르겠는데, 에스폴리텍 같은 경우도 반도체 쪽이죠. 반도체 쪽이면 좀 볼만 하겠죠. 이 이제 폴리, 폴리이미드인가 뭔가 그거 이제 거기에 대한 관련된 것 같은데, 어, 요즘 반도체 쪽 시장이 좀 하락 추세다 보니까 그러는데, 요 일단 하락은 멈췄고, 여기서 이제 반등 나올 때, 엠에이씨디가 여기 다시 이제 돌아 나올 때, 그 이제, 어, 매매 포인트로 한번 보시면 됩니다. 요런 부분이죠. 요런 부분. 엠에이씨디가 divergence 하는 이 부분. 여기서 엠에이씨디가 올라가고, envelope 지지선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가가지고, 어, 우리가 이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백삼 퍼센트, 어, 불과 어, 일 년 안에, 일 년 안에 백삼 퍼센트니까 이거를 모아가는 전략을 해가지고 오천만 원을 넣었다 그러면, 어, 일 년 안에, 어, 원금 대비 오천만 원을 또, 어, 볼 수 있는 거죠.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어, 이 부분도 보시면, 어, 요게 이제 발견되고 엠에이씨디 올라가는 것 같다면, 이게 주봉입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 어, 최고점 백오십삼 퍼센트예요. 아, 이해가 되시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이제 조건 검색식에 떴다고 해서 이제 무조건 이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어, 요게 이제 미래에 이제 성장 가능성이 있느냐, 어, 그것도 이제 따져보면서 하는 거고, 성우전자는 아마 이게 그걸 겁니다. 저기 그 메타버스 게임인가요? 뭐 메타버스 할 때 보면은 그 고글 있잖아요, 고글. 어, 고글 같은 거나 이제 게임 그리고 콘솔 박스 만드는 어, 그 그쪽 같아요. 그쪽 같은데 이것도 이제 보시면 이제 그냥 차트상으로 보시면 여기였죠, 여기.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였고 여기였죠. 그리고 여기 지금 자리가 명백하게 나오잖아요. 여기, 여기였고요. 그렇죠? 여기는 너무 이제 하단에서 좀 divergence를 했기 때문에 그렇고, 요 영선 돌파할 때가 이제 매매 타점이었죠. 매매 타점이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영선 돌파할 때가 매매 타점이었죠. 아, 이렇게 해서, 어, 장기 투자할 때 좀 종목을 좀 검색해주는, 어, 조건 검색식 또 저, 만들어 봤습니다. 어, 커뮤니티 게시판에, 어, 조건 검색식을 좀, 어, 올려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